궁금한 점 있습니다. 백 배 시 스윙할 시 수수료가 많이 나가지 않나요? 자, 뻥튀기님, 여기 써놨죠 제가. 코인 선물판 원숭이들 특. 레버리지 높으면 수수료 많이 내는 줄 암. 아니에요. 수수료는 진입 수량에 비례합니다. 아, 그리고 이것도, 아, 이거 진짜 언제까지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. 오늘도 뭐야, 어딨어 얘. 누구지? 이름? 문규야. 방송 보고 있냐? 문규야, 보면 대답해라. 풀 시드로 백 배 땡기는 건 너무한데? 이거 백 배 안 쓰고 뭐 일 배든 십 배든 써도 똑같아. 똑같다고 문규야. 수수료는 레버리지랑 아무 상관이 없고요. 진입 수량이랑 비례합니다. 제가 여기서 뭐 만불을 진입할 거야. 근데 레버리지를 오십 배로 쓰든 일 배를 쓰든 어차피 만불에 대한 수수료는 똑같다고요. 아무 의미가 없다고. 근데 왜 사람들이 레버리지 높으면 수수료를 많이 내는 줄 아냐? 그냥 애초에 풀 시드를 땡기면서 매매를 하니까 그런 거지. 어? 이 진입 수량 개념이 없어. 그 사람들은 그냥 무조건 풀 시드야. 얼마 잃을지 조과 그딴 거 생각 안 해. 그냥 무조건 풀 시드야. 근데 레버리지를 막 바꿔. 풀 시드는 일단 기본. 근데 레버리지를 막 줄여. 왜냐? 이게 줄어들수록 청산 가격이 높아지거든. 아, 손절할 생각이 없으니까 손절 라인이 뭔지 몰라. 걔네들은 그냥 손절이 청산인 줄 알아. 근데 청산이 어떻게 바뀌어? 레버리지에 따라서 청산 라인이 바뀌어. 그러니까 어쨌든 풀 시드가 무조건 기본? 근데 청산 가격이 레버리지에 따라서 바뀌네? 역시 레버리지가 제일 중요한 거구나. 이지랄 떠는데 내가 걔네들한테 뭘 어떻게 말을 해. 원숭이들한테 뭐 어떻게 설명을 해. 이거 다, 다 제 유튜브에 있습니다, 선생님들. 제가 괜히 이거 괜히 질문 나와가지고 짜증내는 게 아니라 제 방송 초창기 때부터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나 방송 킬 때마다 맨날 저 질문이 나온다고. 난 그때 그 유튜브로 만들어줬는데. 민지님, 원숭이가 감히 질문드립니다. 백불 챌린지 할 때 백불 몇 번 부러지시나요 보통? 글쎄요, 모르겠어요. 그거 픽처방에 오시면 아시겠죠? 여기 픽처에 오시면은 지금까지 했던 매매 내역 다 있어. 손절한 것도 다 있어. 계산해봐. 이게 이론상 어쨌든 열 번에서 한 번 성공하면 되는데 저는 다섯 번 부러지기도 어려워요. 저는 한 세네 번만 부러져도 금방 다 먹고, 부러진 거 다 합쳐도 저는 지금 누적 손익이 플러스예요. 벌고 있어요. 이거는 제가 거짓말을 칠 수 없는 게 여기 오시면 다 볼 수 있습니다. 지난 매매 내역들. 한 다섯 번 넘게 부러지기가 힘들어요. <laughs> 이거 몇 달째 설명하고 계시네요. 감사합니다. 아니 근데 이게 또 의미가 없어. 이렇게 설명해도 다음에 방송 키면 또 물어본다니까요. 어쨌든 뉴비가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으니까. <laughs> 삼 레벨 동안 귀에 피나듯 들었음. 그러니까요. 이거를 질문 나올 때마다 계속 설명해주면은 방송 계속 챙겨보시던 분들은 똑같은 질문 똑같은 답 계속 듣는 거라 또 지겹고, 설명 안 하고 그냥 넘어가면은 싸가지 없다고 또 지랄 떨고 어이가 없어. 유튜브 영상 보세요. 엠제이엠님 유튜브 영상들 잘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 두 달간 지켜보고 같이 보는데 한 번 성공하실 때 많으면 두 번 정도 부러지시더라고요. 만약에 백 불로 해서 두 번만 성공하셔도 두 번 부러져도 수익이시던데. 그렇답니다. 김우현님이 한 두 달간 지켜봤는데 챌린지 이거 열 배 불리는 동안 많으면 두 번 정도 부러진다고 하네요. 그렇답니다. 엠제이님 분노 게이지 차오르는 게 재밌어서 같은 답도 질리지는 않아요. 어이가 없네.